무엇을 꼭 후대에게 남겨야 될까요? 한해 지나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후대들이 밖에 나갈 때 정말 복음과 도자의 능력인 기도가 뭔지 when our posterity goes out into the world, they have to go knowing what the gospel is, what the power of the throne and prayer is. 이 허감을 고 재앙 막는 구원 받는 복음을 모르고 그에 대 기도의 비밀, 300%인 보좌의 능력을 모른다 이 말이요. <laughs> <laughs> 여러분에게 유익을 딱 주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It 에덴동산 사건이죠. <laughs> 그다음에 사단이 인간에게 니, 니가 중요하고 니것 싫도죠. 그냥 내가 백이 몰라. 안난 세이즈 투 매카이 이크유포 그게 아가 뭐. 그 아닙니다. 조금 이제 생각이 있다면요. 괜찮으면 우리 That about 우리 백이 몰라. 요게 바벨탑이에요. 그걸 무너져 버렸잖아요. 왜 이상한 문제가 자꾸 생긴다 말이에요? 그러니 만드는 거야? 정결을. They make 자기 손으로 with their own hands. 우상 미신 만들고 자기들 그 신전 짓고 이런 식으로 나온 거죠. Way, 복음 알면요. 끝입니다. 이걸 알게 해줘야 합니다. You know 이게 you 교회 삶입니다. 첫째입니다. 핍박 있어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0.1%의 복음 가진 사람이 재앙을 막습니 여자의 우순이 뱀의 머리 상할 때 알아들은 사람이 두 명이 나왔다니깐요. 첫 번째 알아들은 사람이 아브라함이요. 네 싫음을 알면 열방의 복을 받겠이 말을 알아들은 사람이 책임을 사람이 요셉 And the next person who understood these words was Joseph. 이걸로 시계 재앙을 막은. And it was through these people that the, the calamity of the ages were blocked. 요셉과 모세 두 사람이란 거요. j a c o b h and his her son Moses, two people understood these words. From. 이거 알고 양의 피 바른 날 빠져 나오는 거야. Day, 그 재앙은 그리스도 피로 만 되는 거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날 것이다. We'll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야. 우리가 진정한 보뭐 뭐냐? 삼뜰에 하나님이 사람을 몰아 온다. 그래훈련시에서 보내야 돼요. 진짜 자으셔야 됩니다. 0.1%의 사람 요새 모세가 어디 냐 따라서 두 번째입니다. 절대 다른 거 하지 마라. 그리스도에 주신 거 해라. 마대로 40일 동안 예수님이 강의식에서 그거 하세요. 음. 여정으로 뿌리 내렸습니다. 그거 하세요. 이정표로 세우도록 만들었습니다. 그거 하라. 그래서 여러분 삼속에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를 만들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Wow. 하나님이 특별히 준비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울입니다. Paul. 여러분이 이축복 받아야 돼요. 로마서 끝에 보면 라고 되어 있어요? 16장에? 16 at the end, does say? 영세전에 감추인 것을 얘기 준다. 감추 두었다가 진짜 한다 그거예요. 감추 두었다가 주는 겁니다. 이 시대 살릴 축복을 하나님은 감추어 두었다가 어느 교회 g ages and now 계산이 아닙니다. 오직 복음. 사람 머리 쓰는 게 아닙니다. 오직 기도. 세 가지로 결론이 짓습니다. 온 답이 아무도이거 해야 될 일이에요. 반대로요. 이것 때문에 내가 죽어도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당연 필요한 절대 응답을 주십니다. 더 중요한 결론은요. 300% 응답을 주십니다. 오늘 종일 기도하시는 중에 여러분 안간 곳에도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역사의 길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0억 인구 중에 의인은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어려웠던 시기를 로마 속국이 된 시기다. 구원받은 자에게는 응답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왜냐? 큰 문제 속에 하나님은 큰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큰이정표가 세워진 시기다. 하나님은 이 어두움의 시기에 예언하셨던 교회를 탄생하게 만들었어요. 이 어려운 시기에 완벽한 답으로 성경을 주셨다. 그러면 우리의 관점이 아니고 하나님의 눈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일생을 사는 나의 이정표는 어디 있느냐? 찾아야 되겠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믿어졌어요. 그날부터 지금까지 이 반석위에 내가 너 교유를 세울 것이다. 은부의 권세기 못할 것이다. 천국의 열쇠를 줄 것이다. 그 약속 그대로 하나님의 응답을 주고 계십니다. 눈이 열리는 만큼 성경적인 20가지 전략의 내용이 뭔지를 알수 있는 응답의 시간표 속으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합다 이제는 20가지 전략을 가지고 캠프하는 시간표 속으로 영도 지역에서 3년 동안 일어났던 한망대의 역사 2007년까지 하나님이 같은 응답을 주셨어요 전국 세계에서 우리 교회 매주간 하나님이 사람을 보냈어요 전도 전문 훈련의 시간표 그래서 아 전도자의 삶이라는 걸 점검하는 게 어떤 것이구나 점검하기 위해서 체크리스트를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인도받던 사문일이 어떤 것인가, 이런 것을 알수 있도록 이성표를 전도운동과 함께 문화라는 게 어떤 것인가 하는 걸 보게 만들었어요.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서론적인 응답이다. 본론을 주시기 위해서 깨닫게 하시는 응답이다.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공의로운 하나님이신데 의로운 하나님이시다. 한 사람을 구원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 공의로우신 분이다. 그말이야요 모든 사람이 영적으로 하나님을 모르면 신분이 막이지 않으라 결국 세상은 저 문화 속으로 와요. 죽이는 문화, 속이는 문화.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거듭남, 거듭났다. 다른 표현을 하면 중생했다. 자기이 없는데 하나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우리가 의가 없는데, 우리가 진리를 모르는데, 의와 진리에 하나님만 거룩하신데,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하나님 은혜로 그리스도께서 이걸 다 이루신 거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전 것은 지나가시니 보라 새 것이 되었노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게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해 불렀다. 문제가 올때 확인해야 돼요. 내가 보고만에 있느냐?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나타나느냐? 그렇지 않느냐? 확인해야 돼요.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열매는 절로 만는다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당신의 독생자를 아들 주실 만큼 최고 중요한 관심사 계획이 뭐냐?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 계획이요. 역사의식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라. 그러면 지금 뭘 해야 되겠냐? 사명의식. 나는 그 속에 어떤 역할을 해야 되겠냐? 소명의식. 오직 복음의 증인, 삼 주역의 증인, 목상삼 뜰, 금돌 시대. 이것을 이루는 가장 정확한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가 붙들고 있는 건축과 영적 건축입니다. 그게 랜드마크요. 거기에 이제는 이게 본격적으로 우리날 시간표됐어요. 2025년 이걸 통해서 전 세계 현장까지 비춰야 됩니다. 교회란 이런 것이다. 복음동이란 이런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이란 이런 것이다. 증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주 중요한 시간에 안디옥 교회는 쓰임을 받았습니다. 在非常重要的时间当中，安条教会被使用了。这个理由就是因为他们确定了未来的时间。一定要恢复安条教会曾经恢复过的三经济的祝福。向这教会献上的奉献以及十分之一，那个是光的经济。 그리고 꼭해복야 되는 선교 경제입니다. 이동한 제 제일 중요한 게 선교와 새 뜰을 만드는 성전입니다. 제가最重要的就是宣教以及建有三的候 경제는 시대를 말하는 후대 경제란 말이에요. 시대 경제입니다. 그러면 那么、呃、我们首先要确认三个世界事情、啊。各位都知道司提反的事吧？圣灵充满了，고요，天门과보좌에서신예수그리스도를보였어요。他被圣灵充满，并且他看到天上门打开了，站在宝座旁的耶稣基督。니다。

밤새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나름에 출현한 그통소을다 기도하는 그 장소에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보다이 흩어진 자들이 암오 교회도 세우고 밤에 기도하다가

신장 바울을 체험到了这里，여기에다 바울 보냈는데 이때부터 바나바와 만납니다. 바울을 체험到了那里那个时候去见到了巴拿이때 그렇게 핍박하는데 제자의 큰 무리가 모였다.那么逼迫他们，结果许多的门徒都兴起来了。하나님께서 <laughs> 천하가 기근이 들었는데 안디옥 교회만 하나님이 축복하셨다 는말이 天下有大饥荒，但是神单单祝福了一条教会，이게바로비체경제를축복하시고，这个就是祝福了他们的光的는선교경제를축복하시고，祝福了他们能够去宣教的宣教经济。후대기울선램런드경를회복시다恢复了他们能够去养育后代人们经济。那我们现在要建造怎样的呢？

내 필임의 여정을 가고 있어요本人에만 있는데 교회가 안가르치면요알 수가 없어요怎么能知道 어떤 재앙이 날지 모릅니다么样的내 필임 여정을 가고 있다네요 우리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보좌의 여정을 찾아내는 걸나말이에요找谁都 지금 세상 사람들은 곧 무너질 바벨탑의 이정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신앙 시장에 사람 절대 없어지지 않는 보자의 이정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야 혹시 여러분 지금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가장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실 겁니다. 或许看起来现在非常的不行，但是现在就是神准备你的最好时刻，没有人知道。因此，我们真的实际上要建造二三七五千族群这样的大厅。为了救活他们，我们要建立三个月，是百分之三百来建立。因此，其中，为了救活他们，我们要建立三个月，是百分之三 기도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줘. 최당리양 r e m n a n t 그걸 보고 금토일 시대. 바 우리 교회에서요. 렘넌트 불러다가 인재 불러다가 세계를 변화시키는 묵상 시대 열어야 됩니다. 진짜 세계 보고말 사람 한 지역에 한 제자만 있으면 됩니다.

삼경제 축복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는 시간표. 복음을 놓쳐서 교회가 문을 닫고 재앙 만난 이 시대에. 오직 복음의 사람으로 나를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원죄, 사탄의 전략, 지옥 배경이 무엇인지 몰라 일곱 번 재앙 만날 수밖에 없었던 유대인의 현장을 포기하여 주옵소서. 사탄의 속임수인 나, 나의 것, 우리의 것에 빠져 복음을 막았던 현장을 보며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복음의 이유를 붙잡고, 제 악막을 0.1%의 참복음 가진 사람으로 나를 부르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른 것이 아닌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하여 하나님의 망대가 각인되며, 여정으로 우리 내리고, 이정표를 세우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준비하신 참 제자를 붙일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당연히 주시는 300%의 응답을 가지고 세계복음하는 여정을 가게 하옵소서. 의인은 넘나니 하나도 없으며. 가장 어려운 시기에 가장 큰 응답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세계적인 위기에 가장 큰 이정표가 될 응답을 주시고, 어려운 시기에 완벽한 답을 주시며, 사도 바울의 걸음이 나의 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 따라 응답을 확인하게 하시고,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와 같이, 세워 주시며 그리스도 언약 위에 20가지 전도 전략의 응답을 보게 하옵소서. 사모늘을 통해서 되어지는 전도 운동을 체험하게 하시고 문제가 올때 복음 안에 있는지 확인하게 하시며 복음 포금 안에서 복음의 능력을 확인하게 하옵소서. 항상 복음 안에 붙어 있어 열매를 맺게 하시고, 오직 복음에 증인되게 하옵소서. 묵상운동의 주역, 삼뜰의 주역, 금, 토, 일 시대의 주역이 되게 하시고, 건축과 영적 건축의 주역이 되어 증인되게 하옵소서. 미래 시간을 확정하는 시간표. 나의 기도와 헌금으로 빛의 경제, 선교 경제, 렘넌트 경제를 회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바네일과 같은 위기는 바울 같은 전도자가 세워지며 주의 손과 은혜가 넘치는 제자의 큰 무리가 일어나는 시간표임을 믿습니다. 위기 만난 초대 교회가 합심으로 기도할 때 보내셨던 주의 사자를 지금 우리에게 보내주옵소서. 나를 사탄의 망대를 보좌의 망대로 바꿀 사람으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네피림의 여정이 아닌 보좌의 여정을 찾게 하옵소서. 바벨탑의 이정표를 무너뜨리고 보좌의 이정표를 세우게 하옵소서. 세 가지들. 금토일 시대, 묵상시대를 열어 2375천 종족이 올 수밖에 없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성전 건축을 통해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와 열방을 진동시키시는 하나님 역사를 확인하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성전 건축을 통해서 12가지 잘못된 나의 각인 뿌리의 체질이 하나님의 것으로 새롭게 편집, 설계, 디자인 되게 하옵소서. 성전건축을 통해 홀리메이슨의 응답을 누리고 지역 살리는 3 0 0교회의 증인 되게 하옵소서. 치우서 및237 빛의 응답 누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성전건축의 응답을 막는 모든 흑암과 불신앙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임마누엘 울산교회 성전건축이 237개국 5천 종족의 제자를 세우며 렘넌트 시대 참응답 시작의 발판이 되고 이 시대 천도운동의 랜드마크가 되게 하옵소서 전성도가 원네스되어 건축에 동참케 하시고 기도원과 300용사들처럼 시대의 우상과 흑암을 막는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소원을 이해한 타윗의 마음과 중심으로 건축을 준비하고 헌신하게 하옵소서. 전 성도가 원내스되어 성전건축의 하나님의 역사와 증거가 실제로 체험되게 하옵소서. 원활하게 재정이 확보되게 하시고 시공사 세계산업과 건축현장 직원들이 작품을 남길 수 있게 하옵소서 여섯 명의 건축위원들이 성령인도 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